안녕하세요. 정태웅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청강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어 성경 문장 속에 신비스러운 최고의 영어 학습 비결이 숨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의 반복되는 문장 패턴은 영어 교수법 이론에서 강조하는 반복 연습, 습관 형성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합니다. 영어 성경의 이야기 형식은 학습자가 흥미를 갖게 합니다. 영어 성경 특유의 느린 속도 녹음으로 동시 따라읽기 연습을 하면 hearing, speaking, writing을 한꺼번에 정복하게 하는 놀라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에서 정태웅 교수의 블로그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원어민들의 목소리로 녹음이 된 영어 성경 사이트를 찾고 싶으시면 정태웅 교수의 블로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정태웅 교수의 강의를 들으시려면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도 안 나오면 여기에 교수를 넣으시면 더 정확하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검색이 잘 안 될 때는 아래 설명을 잘 읽으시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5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4장 공부 잘 하셨죠? 5장. One day Jesus was standing on the shore. One day. 이 one day는 someday하고 같은 뜻이에요. 다만 one day는 과거의 어느 날이고 someday는 미래의 어느 날입니다. 미래의 어느 날. 우리말은 똑같이 어느 날이라고 하죠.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는 was standing, 서 계셨다. 서 계시고 계셨다. On the shore. Shore는 그 호수가나 바닷가를 말합니다. Of Lake 게세나렛. 게세나렛 호수의 호반, 호숫가에 서 계셨다. 그래서 게세나렛은 이제 갈릴리 호수라고도 합니다. 갈릴리 호수. 우리한테는 갈릴리 호수가 더 익은 말이죠. 예, 낯익은 말입니다. 갈릴리 호수의 호숫가에 서 계셨다. While 뭐 하는 동안에, 자, 이렇게 이제 주동사 오게 되죠. 사람들이 Push up, push up 한다. Push up, push their way up은 밀고 들어간다는 뜻이요. 예, 누구에게로? 그에게로. 그에게로 가기 위해서 길을 만들며 밀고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To listen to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에 listen to, 귀를 기울이기 위해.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에게, 즉 예수 그리스도 쪽을 향해서 사람들은 이 길을 만들려고 밀치면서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은 상태죠. He saw two boats pulled up on the beach. 그는 보았다. Two boats pulled up은 뭡니까? Pulled up. Pull up은 끌어올린다는 뜻이에요. 뭐 자동차 같은 것을 갖다가 도로가에 댄다라고 할 때도 pull up이라고 그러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끌어올렸다는 뜻입니다. 그는 두 개의 보트가 pulled up 되어 있는 것. 이건 과거 분사형이죠. 과거 분사형. Pulled up이니까 끌어 올려져 있는 것을 보았다는 뜻이죠. 이걸 꾸며주죠. 이게 자, 여기에서 이것이 끌어 올려져 있는 것, 올려져 있는 두 개의 보트를 보았다는 뜻입니다. 또는 두 개의 보트가 끌어 올려져 있는 것을 보았다는 뜻이죠. On the beach, 예, 이 해변에 라는 뜻입니다. The fishermen had left them. 그 어부들은 had left them, 그들을 떠났다는 뜻이요. 그리고 were washing the net. 그들은 이 그물을 갖다가 씻고 있는 중이었다. 3절입니다. Jesus got into one of the boats. 예수 그리스도가 그 배들 중에 하나 안으로 그 배가 이제 여러 척 있는데 그 배들 중의 한 배 안으로 got into, 올라타셨다는 뜻이요. It belonged to Simon. 그것은 사이먼에 속했다. 이 사이먼은 베드로, 사이먼 피터를 말합니다. 예, 베드로를 말해요. 사이먼 피터. 베드로에게 속했다. 그리고 베드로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 보트는. And asked him to push off a little from the shore. Ask him. 여기는 누구냐면은 베드로죠. 사이먼에게 뭐하라고 요구했어요? Push off. Push off는 이 배를 갖다가 밀어 바다나 호수 쪽으로 밀고 가는 걸 말하죠. 자, 떨어져서 a little from. 자, a little from the shore. 호반으로부터, 말하자면 호숫가로부터 a little이니까 약간 이 호숫가로부터 예, 이제 그 호수 안쪽으로 push off라고, off 하라고 물었다는 뜻이에요. 요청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push off는 뭐라고 했어요?
밀어서 이 배 같은 것을 갖다가 떨어지도록 정말 좀 해변에서 조금 이제 들어가도록 미는 걸 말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push off from이에요. 해변가에서 좀 떨어지도록 밀라고 말했어요. 자, Jesus sat in the boat. 예수 그리스도는 sat, sit이 과거형이죠. 뭐 이거 모르는 사람 없겠죠. 예, sit. 자, 예수 그리스도는 sat in the boat, 보트에 앉아 계셨고 and taught the crowd. 그 군중들을 taught 했다. taught는 무엇의 과거형이죠? 이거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예, teach입니다. teach. Teach 과거형이죠. 자, 4절입니다. When he finished speaking. 그가 finished speaking. 자, 끝냈을 때 finish라는 동사가 오면은 ing형이 오죠. Finish speaking, finish eating, finish 뭐예요 또 studying. 뭐 이런 식으로 ing가 와요. 동사 원형에 ing가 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끝냈을 때, 즉 말하자면 설교하는 것을 끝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설교하는 걸 끝냈을 때, he said to Simon, 그는 즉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push the boat out further to the deeper water. Push the boat out. 보트를 갖다가 further, 더 멀리, 더 멀리, further는 더 멀리란 뜻이죠. 더 멀리 보트를 밀어라, 밀고 나가라는 뜻입니다. To the deep water. To the deep water는 뭐예요? 깊은 물로. 자, 깊은 물까지 이제 더 멀리 보트를 밀고 나가라고 이렇게 지시하십니다. 그러자 and you and your partners let down your nets for catch. 그리고 이제 너와, 즉 사이먼 베드로, 너와 너의 파트너. 파트너는 이제 보통 한패, 동아리 또는 동업자 이런 사람들 갖다가 파트너라고 하죠. 또는 게임이라든지 또는 놀이의 상대자를 갖다가 파트너라고 말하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파트너는 동업자들을 말합니다. 즉 동업자인 어부들을 말해요. 너의 동업자인 어부들에게 let down, let down은 내린다, 뭘 내린다, 내려가게 한다는 뜻이죠. Your nets from a catch. Your nets for a catch입니다. For. 여기에서 이제 그 그물을 갖다가 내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그리고 for a catch란 말은 뭐예요? 고기를 잡는 걸 catch라고 그럽니다. For a catch 말은 고기를 잡는 걸 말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우리 한 가지, 예, 그렇죠. 예. For a catch란 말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고기를 잡는 걸 말해요. 5절입니다. Master, Simon answered. 선생님 하고 이 베드로가 부릅니다. 자, we worked hard all night long and caught nothing. 우리는 worked hard는 열심히 일했다. 좀 열심히 고기 잡는 일을 했다는 뜻이죠. All night long. 밤새 내내, 예, 밤새 내내 오랫동안, 밤새 오랫동안 이 고기 잡는 일을 했다. 그러나 caught nothing. caught는 물론 이 catch의 과거형이죠. 자, catch의 과거형입니다. 예. Caught nothing. But if you say so. 그러나 if you say so, 만일 당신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I will let down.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I will let down the net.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자, 6절 조금 화면 조정 좀 할까요? 자, they let them down. 그들은 그것들이 이제 여기는 물론 이제 여기는 이제 뭐냐 하면은 let them은 이제 물론 이제 그 앞에 있는 net을 받는 말입니다. Net를 받는 말인데 그들은 그 그물을 갖다 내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caught such a large number of fish that the nets were about to break. 자, 이 구문은 말이에요. 예, 뭘 알아야 되느냐? 아래에 있는 이 구문을 알아야 돼요. 이 구문. 그래야 정확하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번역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ght such a large number of fish. 많은 고기를 caught, 붙잡았다는 뜻이에요. That, 그래서 그 그물들이 were about, be about는 바야흐로 뭐뭐 하려고 한다는 뜻이고, 그래서 break는 부러진다, 부서진다, break 이거 부서진다는 뜻인데, 그물이 부서진다고 이렇게 하지 않죠. 그물이 터진다고 그러죠. 그물이 바야흐로 터질 지경이었다는 뜻입니다. 예. 고기가 너무 많이 붙잡혀서. 자, 여기 이제 구문 더 이제 보충 설명하겠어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such가 나오고, such가 나왔죠? 그 다음에 관사가 나왔어요. 잘 보세요. 이 순서를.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왔습니다. 명사. 자, 그리고 that가 나왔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잘 공부하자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알아둬야 이 정확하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자, 보면은 such 명사, 그 다음에 that 주어동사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구문은 뭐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한다.
그 명사 대신에 형용사나 부사고 올 때는 such를 써주지 않고 또 so를 써줍니다. 아, so를 써줘요. So that 주어 동사. 이 뜻은 똑같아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한다는 뜻입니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아주 그 쉬운, 가장 쉬운 그 문장을 예로 들고 있어요. 제가 He was such a great man. 그는 몹시 위대한 이 사람이어서 that 그래서 he was very popular. 여기서 that는 그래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아주 인기가 있었다는 뜻이에요. He was such a great man. 그는 몹시 위대한 사람이어서 그는 아주 인기가 있었다. 자, 그 다음에 이 다른 예문을 봅시다. They were such rich people that they could help him. 자, 그들은 몹시, 그러니까 이 such는 몹시란 뜻이에요. 또는 너무 뭐뭐하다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너무 부자여서 또는 여기서 몹시 부자여서, 자, 너무를 써줄 것인지 몹시를 써줄 것인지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하세요. 예. 자, 국어 실력이니까. 자, 그들은 were such rich people. 그들은 몹시 부자여서, that가 이 두 개 있는데 이거 하나 틀린 거예요. 이거 지워야 돼요. 이거 완전히 지워야 됩니다. 이거. 그들은 몹시 부자여서 그를 도와줄 수 있었다는 뜻이 되죠. 예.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이제 그러니까 such란 말 다음에 a가 오고 형용사가 오고 명사가 왔어요. such가 오고 여기서 이제 a를 써줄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 여기가 복수형이에요. 복수형. 그래서 바로 형용사가 왔습니다. 단수일 때는 a를 써주고 복수일 때는 바로 이렇게 그냥 people, such people, 복수형이 오죠. Such rich people. 그들은 이 몹시 부자 사람들이어서 they could help him. 그를 도와줄 수가 있었다. 자, 여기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such를 써주었는데 여기는 so를 써줘서 같은 뜻으로 한번 해보겠어요. 자, 보면은 he was so great. Great이 형용사죠. 이 great 다음에 부사를 써줄 수 있어요. 이 자리가 아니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he worked so hard, he could succeed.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he worked so hard 이럴 때는 이제 부사가 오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이제 형용사입니다. He was so great. 몹시 위대해서 he was very popular. 그는 아주 인기가 있었다. 자, 그 다음에 이거하고 같은 뜻입니다. 이거하고 같은 뜻인데 여기에서는 such를 써줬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so를 써줬어요. They were so rich that, 이거 that가 이거 와서는 안 되죠. 이건 that가 하나입니다. They were so rich that they could help him. 그들이 그를 도울 수가 있었다. 몹시 부자여서. 자, 이렇게 이런 such 구문 또는 so, such that 또는 so that 이 구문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이 문장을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화면 저장합니다. 자, 7절 봅시다. So they motioned to their partners in the other boat to come and help them. 거기까지 봅시다. So 그래서 they motion to, motion은 누구누구한테 손짓한다는 뜻이요. 그들의 파트너, 그들의 이 한패, 여기서는 뭐예요? 동업자라고 했죠? 동업자는 뭐예요? 어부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그 동업자들에게 모션, 이 신호를 보냈어요. 몸짓으로 신호를 보냈어요. 물론 손으로 보냈겠죠. In the other boat, 딴 배에 타고 있는 이 어부들을 말하죠. 여기서 그러니까 딴 배를 타고 있는 그 어부들, 파트너들에게, 동업자들에게 이 신호를 보냈어요. 뭐 하라고? 뭐 하기 위해서 신호를 보냈습니까? 자, 여기 봅시다. To come and help them. To 부정사 아시겠죠? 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To come and help them. 그들을 와서 도와달라고. 예, 도와달라고 맞은편에 있는 다른 배에 타고 있는 그들의 그 동업자들에게, 즉 어부들에게 모션, 신호를 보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y came and filled both boats so full of fish that the boats were about to sink. 자, 여기 보세요. 자, 그들은 와서 filled, 채웠다는 뜻입니다. 배 둘을, both boats니까 배, 자기네들이 탄 배하고 그 이제 동업자들이 탄 다른 배를 말. 배 두 개를 갖다가 가득 채웠어요. So full of fish는 몹시 가득 찬 물고기로. 그러니까 몹시 가득 찬 물고기로 가득 채웠어요. 자, 여기서 보세요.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죠? So that 구문입니다. 이 구문을 모르고는 우리가 이 문장을 해석할 수가 없죠. 몹시 뭐예요? So full of fish니까. 그 두 배를 갖다 가득 채웠기 때문에, 가득 채워서, 뭐뭐 해서, that는 뭐뭐 해서 그런 뜻이죠. The boats were about to sink. 그 배들은 be about to, 바야흐로 뭐말 지경이다. Sink는 뭐예요? Sink.
가라앉을 지경이었다는 뜻입니다. 가라앉을 지경이었다. 8절입니다. When Simon Peter saw what had happened. 이 베드로가, Simon Peter, 베드로가 what had happened은 일어났던 일이에요. 일어났던 일을 갖다가 보다, 안다. see는 본다, 안다라는 뜻인데, 이 보았다, 알았을 때, 보았을 때, 알았을 때. 그러니까 베드로가 일어난 일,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를 또는 일어났던 일을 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를 여기서는 사실은 이 what은 이 관계대명사라기보다도 이 의문사에 가까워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를 보았을 때 he fell on his knees. Fell on his knees는 뭐예요? 무릎을 꿇는다는 뜻이죠. 이건 kneel down이나 같은 뜻이에요. 예. Kneel down이나 같은 뜻이에요. 자, he fell on his knees. 무릎을 꿇었어요. 누구 앞에? Before Jesus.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리고 말하기를 Go away from me. 나한테서 가십시오. 주여. I am a sinful man. 저는 죄로 가득 찬 사람입니다. 자, 9절이죠. He and others with him were all amazed at the large number of fish they had caught. 여기에서 그와 다른 사람들, 그와 함께 있는 다른 어부들이죠. 그러니까 베드로와 다른 어부들이죠. 예. were 비동사 amazed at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놀란다. 깜짝 놀랐어요. 그들 모두는 깜짝 놀랐어요. The large number of fish. 많은 그 물고기들을 보고서 놀랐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they had caught 이건 뭐가 생략됐죠? 이게 우리가 많이 공부했죠? 뭐가 생략됐죠? 여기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 또는 which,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됐습니다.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한다고 했습니다. They had caught, 그들이 붙잡았던 많은 물고기를 보고서 그들 모두가 깜짝 놀랐다는 뜻입니다. 자, 10절입니다. The same was true of Simon's partners. 그 똑같은 일들이 뭐에게도 사실이었다? True of는 사실이라는 뜻이에요. Simon's partner. 사이먼의 이 동업자들, 동업자 같은 어부들을 말합니다. 사이먼과 같이 일하는 어부들에게도 그것이 똑같은 일들이 사실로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똑같은 일들이 일어난 것은 사실이었다. James and John, the sons of Zebedee, 제비디의 sons, 아들들인 제임스와, 제임스는 우리말로 야고보라고 번역하죠. 야고보와 요한.
여기서 이제 그 사이먼의 partners는 이 사람들 말합니다. 사이먼의 동업자인, 동격이죠. 사이먼 베드로의 동업자인 제임스와 존을 말합니다. 자, Jesus said to Simon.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Don't be afraid. 두려워 말라. From now on, 지금부터 계속해서 you will be catching people. 너희들은 will be catching people. 이제 여기 catching fish가 아니고 fish는 이제 물고기를 잡는다 그랬죠. 물고기. 물고기를 잡을 것이다가 아니고 여기서는 people이에요. 물고기 대신에 사람을 잡을 것이다. 사람을 낚을 것이다 는 뜻이에요. 자, 이 물고기를 낚는다와 사람을 낚는다 의미가 굉장히 크죠. 다르죠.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겁니다. 자, 사람을 가르친다. 아, 사람을 낚는다는 뜻이에요. 가르친다, 낚는다. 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여기서 결국은 의미상. 자, 어부들은 뭐 하는 게 직업이에요? Fish. 물고기를 잡는 게 직업이죠. 그러나 베드로와 예수 그리스도의 12 제자들은 무엇을 하는 게 직업입니까? 사람들을 갖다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게 그들의 직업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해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즉 하나님을 믿도록 만드는 것이 그들의 의무고 또 그들의 직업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잡는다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They pull the boats up on the beach. 자, pull up은 뭐예요? pull down은 끌어내린다지만 pull up은 끌어올린다는 뜻입니다. 자, 그들은 그 보트를 끌어올렸어요. 어디로? On the beach, 해변으로. Left everything. Left는 leave의 과거형으로서 남겨둔다는 뜻이에요. 남겨둔다. 남겨둔다, 떠난다는 뜻입니다. 자, left everything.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and followed. 모든 것을 남겨두고서 followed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갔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파일 12절부터 다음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